저기요. 선영아, 기억나? 너와의 첫 만남 이후 용기를 내서 너에게 말을 건 후 난 심장이 가슴 밖으로 튀어나오는 줄 알았어. 다행히 남자친구가 없었던 너는 나의 데이트 신청에 잠시 망설였지만 흔쾌히 오케이 했고, 난 그날부터 너와 데이트하는 그날까지 제정신으로 살아간 게 아니었던 것 같아. 너와의 첫 번째 데이트로 가장 적합한 곳이 어딜까를 수없이 생각하다 여기 인천하면 당연히 월미도다 라는 생각에 길게 고민할 것도 없이 월미도를 선택했지. 사랑에 미쳐 낭만이 넘치는 곳. 깊이를 알 수 없는 바다처럼 너와의 희망의 깊이도 알 수 없는 이곳 월미도. 오늘은 너와 처음 만났던 그날 그 장소에 가봤어. 동그란 의자에 나란히 앉아 하염없이 바다를 바라봤던 그곳. 바다 옆을 걸으며 일렁이는 파도를 보며 서로를 의식하던 그곳. 내가 없는 지금 난 혼자 저 바다를 바라보고 있지만 금방이라도 부르면 달려올 것 같은 너를 그리워하며 도련해진 심장을 간신히 붙들고 있어. 그렇게 바다를 거닐다 우리는 열차처럼 길게 누운 식당가를 거닐게 됐지. 그때까지만 해도 서로의 식성도 모른 채 무얼 먹어야 하나 눈치만 보는 그런 어색함이 있었어. 사실 난 꼭 무얼 먹지 않아도 그저 이렇게 끝없는 길을 걷고 있는 게 더 행복했었어. 제발 이 길이 끝나지 않기를 바라며 계속 걷고 또 걷고 그렇게 너와 계속 같이 있고 싶었지. 그렇게 걷다 너의 발걸음이 멈췄지. 그다지 세련돼 보이지 않은 식당이었는데 넌 흥분한 듯 한 곳을 응시하고 있었어. 무한리필 활어의 집이더라. 회를 좋아하는 건지 무한리필을 좋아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우린 소리라도 지를 것 같은 분위기로 그냥 뛰어 올라갔지. 사실 난 분위기 있는 옛날 경양식을 원했지만 너의 강한 의지가 날 무한리필로 이끌었어. 그리고 우린 디저트로 길거리 핫도그를 먹었지.
맛있는 음식들과 또 멋있는 바다와 어여쁜 너와 함께했던 그 시간들은 아직도 내 인생 최고의 순간이었던 것으로 기억돼. 그리고 우린 월미도의 필수 코스인 테마파크에 놀러갔어. 내심 조금의 스킨십이라고 할 수 있을 거란 기대와 함께. 그새 출출해진 너는 눈앞에 보이는 맘스터치에 들어가자고 했지만 난 너무 배부르다며 디스코 팡팡으로 발걸음을 옮겼지. 지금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해. 스킨십은커녕 나 살기 바빠서 난간을 기를 쓰고 붙들었던 그 순간들. 네가 떠난 지금 이곳을 다시 와보니 너와 이곳에서 나누었던 대화들이 떠올라 나를 더 괴롭히는 것 같아. 아이들 놀이시설도 가득한 이곳에서 미래의 우리 아이들과 함께 오면 좋겠다는 진단 섞인 농담을 주고받으며 깔깔거리기도 했는데. 사랑하는 선영아, 지금은 내 곁에 없는 선영아, 저 파도처럼 음, 다시금 나에게로 휘몰아쳐 와주지 않겠니?